가야의 복수나무 있는데? 뭐라?
이 들어온 거 셋업 중 들어왔어. 나이스.
음, 뭐야, 때리면 이러는 거야? 우와, 때리니까 이상해. 어?
어어어, 바보다.
아,
야, 내 총 내놔, 이 새끼야. 아, 여기 있네.
내가 뭔가 아니야!
또 되고.
아, 오른쪽 오른쪽. 솔직히 오른쪽만 봐요. 왼쪽 없어요. 네네, 거기만 거기만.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.
오른쪽.
이거, 이거 베페 스킨인데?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소윤이가 왜 똥 스킨 들고 다니냐고 했는데.
아. 당했다.
<laughs> 뭘 당해, 난 속인 적이 없는데.
야, 여기 스모크 때려줄래? 여기.
어떻게?
은하 제트 잡으러 갈까?
그, 다, 다 미드 쪽으로 와볼래? 그 메인 화면 빼고.
오케이. 너한테 줬어. 아니! 어.
사이트 조심, 사이트.
와.
미안해.
이겼, 이겼, 이미 이겼어. 와.
저 이겼어.
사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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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봐.
사이트, 사이트.
<laughs> 어, 이겨!
어.
아!
오케이.
오?
응?
어이?
에?
어떻게 된 거야?
네온 여기.
뭐, 모르겠어요.
에이? 완전 크랙 플레이였다, 크랙 플레이.
완전 제트 꺼잡제인데?
<laughs> 뭐라고?
아니야. <laughs> 왜 그래?
티피 링크.
어, 맛있겠다.
내 끼다. 헐. 지지.
어, 해, 잘했다.
제제제제.
잘했다.
제제. 헐.
수비팀 승리.